안녕하세요. 자르러 왔어요. 카메라 갖고 왔어요.
아, 진짜.
이분이십니다. 탑 헤어 스타일리스트세요. 공효진 씨, 정은채 씨, 또 송혜교 씨 머리도 하죠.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제 머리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맞아요. 제일 중요하죠.
<laughs> 손혜진 실장님이세요. 오! <laughs> 사람들이 너무 많이 물어봐서 머리 어디서 자르냐고. 오늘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네, 우선은 샴푸를 하고
<laughs>
커트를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아, 되게 간단하네요.
네.
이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이 커트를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진짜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조금 모발이 얇던지 숱이 많지 않은 사람은 파마를 꼭 해야 돼요.
네. 어. 아, 파마를.
그냥 어, 나영 씨는 원래 볼륨도 많이 생긴 머리에다가 숱도 많아서 며칠 전에 잘라드린 분도 숱이 좀 적은 분이신데 내가 얘기해서 어, 파마를 해야 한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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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마를. 음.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모질 같은 게.
맞아요.
그죠? 자기 모질을 잘 아는 게 중요하죠.
그쵸. 항상 이제 나영 씨도 얇은 모발에 사진을 가져오죠.
네. 네, 전 그게 너무 부러워요.
어, 항상 반대의 머리를 추- 사람들이 항상 선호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어.
왜냐면 이제 자기가 제일 부족한 부분이니까 아는데 그 머리 너무 하고 싶은 거지.
그쵸. 음, 여배우들이 가장 사랑하는 헤어스타일리스트시잖아요. 그녀들의 모질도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어, 뭐지? 네, 공효진 씨는 나영 씨랑 좀 비슷한 머리예요.
어머. 아, 어, 건강한.
숱도 많고, 예, 건강하고, 은원이는 이제 굉장히 머릿결이 좋아요.
음,
진짜 찰랑찰랑 머릿결이 너무너무 좋고 숱도 엄청 많고 약간, 약간 반곱슬기가 있어요.
아, 어, 어, 아, 제일 손질하기 편한 머리잖아요.
언니는. 네, 그래서 근데 다, 다 세 분 다 머리빨이 좋은 제가 배우만 하게, 하고 있네요.
<laughs> 아니, 겸손하셔라.
네.
지금 너무 못생겼네요, 얼굴이.
이게, 이게 좀 쉴까 봐.
<laughs> 좀 예쁘게, 네, 이렇게.
어, 널어놨네.
어, 에이치오티인가요?
송혜교 씨는 인형 머리.
<gasps>
앞에도 곱슬기 있고 완벽한, 대신 이제 좀 모발이 좀 얇은데 뭘 해도 이쁘게 나와요.
어머나, 완벽한. 아,
앞에가 우선은 이렇게 웨이브가 살짝 있는.
제가 가장 부러워하는.
음, 음.
그러면 왜 가까운 곳에서 또 이제 커트 해야 되는데, 그럴 때 뭐라고 말하고 커트해야 돼요?
음. 음. 나영 씨 사진을, 앞뒤 사진을.
<laughs> 근데 만날 수가 없잖아요, 잘. 저도 만나기가 너무 어려운데.
어. 그래서 항상 만날 때 잘해드려요.
네. <laughs> 한 일주일에 이틀 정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 네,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촬영 나가셔가지고 항상 너무 부러워요.
음.
일 많이 하셔서.
나영 씨가 일을 줘야 될 텐데.
아, 제가, <laughs> 제가, 아, 그러니까, 그래야 될 텐데. <laughs> 너무 부진했네요. <laughs> 아, 아, 벌써 끝났나요?
아니, 드라이 커트를 해야 돼.
아, 드라이 커트.
나영 씨가 일을 줘야 될 텐데. 너무 간단하게 자르는 것 같지만 이거는 오랫동안 이 머리 스타일을 유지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자르는 거고, 저처럼 단발에서 만약에 자르게 되면 오래 걸려요, 시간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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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한 두세 번을 잘랐을 때가 제일 이쁜 머리가 돼요. 처음 자른 거보다.
어, 아, 그렇구나.
네.
어, 손길이 오늘 유난히 더 경쾌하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제가 어저께 술 한잔 하고
노필터티비 보고 왔어요. 그러면 뭐 할인 혜택 같은 거 있나요?
어, 해드릴게요.
아,
<laughs> 머리 말릴 때도 중요해요.
말릴 때, 맞아. 말릴 때 팁 알려주세요.
머리 말릴 때 만약에 가르마를 왼쪽으로 이렇게 타는 분이면 가르마를 중점으로 머리를 말려요.
응. 네. 네.
그러면 이 부분이 더 죽어요.
죽죠? 네.
항상 그냥 반대편, 어, 머리를 말리고, 앞머리가 곱슬이신 분들은 앞으로 말리고, 나영 씨처럼 하게 되면 뒤에서 앞으로 말리는 게, 네, 뒤에서 앞으로 이 옆 라인에 뒤에서 앞으로 말리는 게 중요해요.
반대로. 음. 어. 뒤에서 앞으로. 음. 네. 아, 요렇게.
예. 이렇게 말리면 앞에서 이렇게 머리 떨어졌을 때 이렇게 잘 떨어지는, 예, 예.
음. 아, 요렇게. C컬로. 아, C컬 좀 되게 전문 용어죠?
시, 어, C컬 괜찮은데요.
괜찮았어, 괜찮았어요. 이번에만 이렇게 자르고 이제 단발로 머리 할 거예요.
맞아요.
<laughs>
계속 알고 있어요. 그래서 뒷머리는 계속 자르면서 이 중간 머리를 기르면서 지저분한 해졌다 했을 때는 이제 밑에만 계속 자르면 돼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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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기르는 게 또 힘들죠.
음, 못 참으니까 계속 자르고.
음, 그때도 한번 길러보겠다 했는데 자르러 왔어요.
음. 그러니까. 머리가 길면 아파 보이더라고요, 내가.
그, 그 어느, 어느 정도 중간 머리가 안 예쁠 때가 있어. 이 단발도 이렇게 좀 짧게 귀 옆에 좀 짧게 잘라야지, 턱선 라인까지 잘라야지 되게 상큼한데, 턱선 밑으로 이 내려오는 이 중간 머리 있잖아요.
<laughs> 어. 어. 음. 어. 음. 어.
그때는 파마해서 묶어버려야 돼.
아, 그냥. 예.
커트선이 안 보이게 그냥 해서 기른 다음에 한 이 어깨에 또 닿으면 또 괜찮아요.
음. 어.
근데 이게 얼굴이 좀 긴 사람들은 당연히 이 중간 목에 있을 때가 얼굴도 길어 보이고 못생겨 보이는 거야.
아. 어, 어. 어, 너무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응.
어머, 세상에나 어떻게 이렇게 말씀 잘하셔요. 일 인 방송 하셔야겠네.
아, 아니에요.
아, 근데 했었죠?
잘렸어요.
안, 안 했, 했었어요?
네, 옛날에 다 잘렸어요.
어, 아, 진짜.
<laughs> 나영 씨 갑자기.
<laughs> 어, 프로 방송인이야. 어떡해.
아니, 나영 씨는 이제 모발이 뜬 머리라서 그 커트를 해놓고 말린 상태에서 그냥 머리에 물을 살짝 뿌려요.
응. 어.
그래서 제품을, 네, 이거는 약간 촉촉해 보이는 이렇게 머리가 젖어 있는 느낌의 제품을 바르, 바르거든요.
네.
그래서 나영 씨는 모발이 떠서 이 옆부분에, 이런 부분에 이렇게 제품을 좀 크게 크게 발라주고 좀 눌러주는 효과가 있어야 되고, 이런 부분은 손에서 그냥 비벼서 손가락 빗질하듯이.
음. 어, 어, 눌러서. 네. 음.
그래서
음. 맞아, 속을 눌러줘야 돼, 속을.
속을 무조건 눌러야 돼요.
음.
그래야지 이게 착 이런 부분에서
음. 음.
착 넘겨, 넘겨지게 두 번 정도 나눠서 발라주는데요.
음. 아, 두 번.
네.
왜 그러죠?
한 번에 손에 바르면 너무 한쪽이 처음 바르는 부분 제일 많이 발라지기 때문에 두 번 정도 나눠서 발라주는 이게 남자한테도 팁이죠.
아.
왁스 바르시는 남자분.
어. 어, 깔끔해졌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머나, 세상에나. 감사합니다. 노필터티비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 잘해주셔야 돼요.
네네네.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다음에 또 봬요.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머리가 이러니까 자신감이 있네요. 오늘 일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제 머리 어디서 하는지 어떻게 자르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위해서 이런 컨텐츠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꿀팁 잘 본인의 머리에 맞게 적응하셔서 모두들 머리 멋쟁이 되세요. 문이 열리니까 전 이만.